대한민국에선 왜 이렇게 공부에 부모들이 목을 매느냐? 부모가 물려준 재산이 몇백억이 있거나 그래서 공부 안 해도 되는 아이가 아니라면 한국 사회에서 자기의 지위와 신분을 바꿀 수 있는 제일 빠른 길이 뭘까? 그것이 공부로 인해 가장 가성비 좋은 결과다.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깊이, 오늘 대저택 반상회 안건은 공부입니다. 함께해 주실 세 분의 전문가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학부모님들 교육 고민 해결해드리고 있는 이병훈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공부라는 길에서 이 헤매지 않고 벽을 넘을 수 있게 돕고 있는 조승우 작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이들로 인해서 엄마로 키워지고 사람으로 키워진 유정임입니다.
두 분 대표님께서는 또 서울대 동문이시고 또 작가님께서는 아드님 두 분이 서울대와 카이스트를. 네. 그래서 이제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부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나요?
보통 어머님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다 그냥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들 하시는데, 저는 시대정신도 그렇고 또 공부가 주는 뭐 결실의 값어치도 그렇고 꼭 공부만 해야 되는가, 다른 능력들도 되게 많이 있잖아요. 그래도 공부를 너무 잘하게 하고 싶다, 내지는 공부를 잘하고 싶다 하면은 첫 번째는 몸이 아니라 머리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모르는 상태에서 아는 상태로 전환량이 많아야 됩니다. 그래야 공부를 잘할 수 있어요. 근데 아는 거 계속 재확인하면서 넘어가는 애들도 있죠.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각을 많이 하는 공부를 해야 돼요. 이 공부를 왜 해야 되는가에 대한 질문을 받으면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청소년기에 내, 내 앞에 어떤 뭐 주관식 서술형 writing 문제가 나왔어. 그러면 내가 어 이거 틀렸어. 그럼 여기 맞추기 위해서 출제가 어떻게 됐고 이렇게 된다면 나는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 그래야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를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그거에 대응할 수 있는 힘을 키우는 거지. 그래야 나중에 어른이 돼서 영업을 하는데 영업이 잘 안 돼. 생각을 하겠죠. 근데 공부를 아무리 잘해도 엄마 그냥 하라 그래서 학원 가라 그래서 과외 받아가지고 열심히만 해서 잘하면 생각하는 힘은 안 생겨요.
이제 뭐 요새 챗 지피티부터 시작해서 세상이 엄청나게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제 부모님 세대의 어떤 공부 학력이라는 것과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의 공부 뭐 이런 것들은 전혀 차원이 다른 어, 것일 거기 때문에 이제 실제로 학생들을 저는 이제 계속해서 만나면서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특히 부모님들이 좀 당황하시는 경우가 초등에서 중등 올라갈 때 이제 사춘기 지나갈 때인 것 같아요. 근데 초등 때의 공부와 중고등 때의 공부는 본질이 전혀 다른 공부거든요.
음.
사실 초등 때야 그냥 내가 배우는 즐거움도 좀 때로는 느낄 수도 있고 뭐 평가나 경쟁을 하지 않잖아요. 근데 중고등에 가면 기본적으로 누구나 다 이제 평가를 받고 경쟁을 하고 또 아이들은 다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그랬을 때 결국은 끝까지 잘하는 애들의 공통점이 뭔가를 생각해 보면 포기하지 않을 이유가 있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에 가면 공부는 잘 되는 날보다 안 되는 날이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잘하는 애들이든 못하는 애들이 다 똑같아요. 근데 그랬을 때 누군가는 그 과정에서 이 공부를 왜 해야 되지? 동시에 내가 이 공부의 주인이라고 생각되지 않으니까 어떻게 되는지 말씀하신 것처럼 엄마가 시켜서 뭐 학원에 시켜서 이제 그런 것들에 계속해서 결국 내가 뭔가 이걸 해봐야겠다라는 선택의 과정을 거치지 않은 애들은, 그러니까 우리 요새 중꺾마라고 하잖아요. 결국은 꺾이게 되는 순간에 진짜 꺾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부모님들이 가장 싫어하는 이도저도 아닌 그 상태로 공부를 하게 되는데, 결국은 중학교, 고등학교 시기에 어떤 계기로든 내가 이 힘들고 어렵고 하기 싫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 아이들, 공부를 하는 벽을 넘어서려면 사실 공부라는 벽을 내가 어떻게 바꾸는 게 아니라 이 벽을 넘어서 나를 성장시키고 나를 바꿔야 되는데, 결국은 저는 이 공부라는 것에 있어서 꺾이지 않는 마음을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가 이제 제가 늘 고민하는 바고, 오늘도 그에 관련돼서 좀 얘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 공부에 있어서 어, 지금 맹모를 모셨습니다.
네.
맹모 삼천지교. 맹모님께 이 질문을 드리는데 맹모 삼천지교 동의하시나요?
어, 저는 지금 불량 맹모삼천지교여서 동의는 하지 않지만 저희 아이가 고등학교 때 기숙사에서 이제 전화가 온 적이 있었어요.
네.
엄마, 애들이 내가 부럽대. 꿈이 있어서. 그럼 애들은 꿈이 없대.
아,
그럼 왜 공부한대? 일단 가서 결정한대. 그 얘기가 저한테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왜 공부를 하지가 그냥 점수를 받고 그 학교 다닐 때 공부를 끝나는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거 다 끝나면 잊어버려도 되는 지식에 불과하잖아요. 그러니까 조직에 와서 일을 할 때 과제 수행력이 굉장히 떨어지는 친구들을 많이 봐요. 지시에만 훈육이 돼 있고 지시에 움직이다가 어, 어떤 과제를 주면 내가 생각해서 과제를 어떻게 해결해 가지라는 과제 해결력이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공부를 학생 때만 한다? 아니요. 저도 지금 영어 공부도 하고요. 뒤처지지 않으려고 굉장히 많이 공부하거든요. 그런 이치로라면 공부에 대한 생각과 인식을 조금 바꿔줄 때가 됐다라는 생각에 저는 그 면에서는 정말 성실한 어, 맹모였고요.
네.
예, 각자의 공부를 하다 보면 자기 패턴을 찾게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사고하는 공부에 백 퍼센트 저도 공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수능을 보고 자신의 점수에 맞춰서 학교와 학과를 결정해서 일단 그냥 가잖아요. 본인의 학교와 학과가 이런 식으로 결정하는 아이들이 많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우리나라 학교 교육이 능동성이나 자기 생각을 이렇게 권장하지 않아요. 사실 이제 출제자 생각에 맞추기를 바라죠.
음.
그래야 이제 대표이사님의 의도를 잘 파악할 수 있고 <laughs> 말 잘 듣고 시킨 대로 열심히 일하고, 그렇죠? 자기 생각은 없는 거죠, 그냥. 그래서 시험 문제를 봐도 조승우 왕이 왕권 강화를 위해서 막 전쟁도 하고 뭣도 하고 뭣도 했다.
음.
그거 외우는 거예요. 조승우 왕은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이게 우리나라 시험이죠.
어, 네.
근데 외국 시험은 이거예요. 역사를 관통해서 왕은 항상 자기가 제일 센데도 왕권 강화를 위해서 전념을 했어.
음.
그 이유에 대해서 개인의 욕망과 음. 사회적 명분을 관점에서 기술해봐. 에세이 writing. 이게 외국 시험이에요.
음, 음,
자기 생각이 없고 책을 읽지 않은, 사고하지 않는 자는 쓸 수가 없어.
음,
우리나라 시험은 막 외우면 할 수 있죠. 교육 자체도 수동적인 거예요.
음.
애들 공부만 탓할 게 아니고 사고가 수동적이 되니까 능동성을 눌리니까 자기 진로나 꿈이나 목표에 대해서 생각 잘 안 하는 거예요. 시키는 거 하다 보면 좋은 날이 오겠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점수는 그래도 올라가지 않아요?
점수 올라가죠.
수동? 그렇죠.
점수 올라가죠. 저도 점수 잘 올라갔어요.
예. 어, 수동으로 해서.
근데 지금 오십인데 뭐 하고 싶은지 잘 모르겠어요.
네. 아.
네, 이런 거죠.
부모님들 만나보면 저희 아이가 꿈이 없어요, 의지가 없어요, 뭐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로 아이들 얘기를 들어보면 사실 마냥 그렇지 않아요. 뭐냐면 애들이 다 어릴 때 뭐 소방관 되고 싶어요, 경찰관 되고 싶어요, 의사 되고 싶어요. 근데 뭐 예를 들면은 초등학생들이 저 의사 되고 싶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저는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싶어요. 왜냐면 어린아이들 다 생각해보시면 어릴 때 우린 다 되게 막 그 세상에 대한 뭔가 이 감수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게 어린아이들의 공통점이거든요. 근데 애들은 이제 의사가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런 막 아픈 사람들이나 동물들을 구하는 게 중요한 건데 부모님들은 의사라는 단어를 듣고 아, 얘가 드디어 이제 생각이 생겼구나.
어.
주객이 전도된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어릴 때부터 사실 아이들이 그런 꿈의 씨앗들이 있었는데 어른들이 그것을 들여다 주지 않고 인정해주지 않고 결국은 그 과정에서 애들이 어떤 경험을 하게 되냐면 계속해서 실패 경험을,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떠들고 얘기해도 누구도 들어주지 않고 이게 뭘로 의미 없고 가치 없는 생각이라는 경험을 계속하게 되는 거예요.
음.
아니 그래가지고 저도 육 학년 때 꿈을 써서 교장 선생님한테 보내는 편지를 썼는데 거의 군인이 되겠다고 썼어요.
맞아요. 네.
그랬더니 저희 어머니 보시고 군인은 되기 싫어도 된다 이러시죠.
어.
<laughs> 그래서 어 그런가?
<laughs> 그렇죠.
막 이러고.
맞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렇게 무기력해지는 거죠. 결국은, 그러니까 제가 아까 선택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사실은 초등, 중등, 고등 거치면서 네.
음.
결국은 사장 마인드셋이 언제 나오는 거냐면 우리가 이렇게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고 정말 힘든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결국 내가 선택했기 때문이고 이걸 망하면 내가 뒤가 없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아이들은 그런 선택이라는 걸 사실 초등, 중등, 고등 거치면서 선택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어릴 때 사실은 내가 뭔가 하고 싶은 게 있고 내 시간을 이렇게 써보고 싶은 일 여러 가지 선택의 기회들을 과연 이제 우리 어른들이 충분히 주었는가. 결국 내가 이 선택을 할 수 있어, 내가 내 생각대로 해볼 수 있어라는 효능감이 없으니까 결국 이제 그거에 대해서 시도조차 안 하게 되는 가장 좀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그런 시도하면 동네 아줌마들한테 욕먹어요. 너 잘났다. 그렇게 키워라.
에.
두고 보자. 그러니까 주변에 이런 그 외풍, 바람. 저도 이제 직장 다니면서 많은 교육 전문가들을 인터뷰를 하고 돌아오면 마음을 굳게 먹죠. 소신 있게 갈 거야. 그리고 일주일쯤 되면 좀 흔들려요. 이러다 애가 망쳐지면 내가 원망을 다 들어야 하나? 그래서 꼭 대한민국 모든 엄마들이 뒤집어서 막 이렇게 함께 몰려가잖아요. 그럴 때 느껴지는 절망감이 크기 때문에 진로 중요한데 그것도 알겠는데 그래도 공부는 해야 되지 않을까로 자꾸 귀결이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엄마를 자꾸 절벽으로 저는 내몬다고 생각을 해요. 자꾸 불안하게 만들고. 대한민국에선 공부로 성공하는 거? 제가 아는 한 기자가 그 얘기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공부에 부모들이 목을 매느냐? 부모가 물려준 재산이 몇백억이 있거나 그래서 공부 안 해도 되는 아이가 아니라면 한국 사회에서 자기의 지위와 신분을 바꿀 수 있는 제일 빠른 길이 뭘까?
음.
그것이 공부로 인해 성취하고 좋은 학교 가고 좋은 친구 관계를 갖는 것이 본전 들어간 것 대비 가장 가성비 좋은 결과다.
음.
음.
그래서 공부를 가르칠 수밖에 없다. 전 또 거기에도 또 동의해요.
두 가지만 얘기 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이게 그런 것 같아요. 항상 우리는 내가 원하는 게 있으면 그거에 좋은 것만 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학력이 지금 현재도 중요하고 의미 있는 거 다 알고, 사실은 뭐 저도 그런 의미에서 열심히 공부를 했고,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거죠. 우리가 뭔가를 얻는다는 건 항상 뭔가를 잃는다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얻을 것만 생각하니까 결국은 그 과정에서 잃게 되는 것들을 사실은 우리는 정말 많이 놓치게 되는 것 같아요. 결국 뭐 대표적인 게 부모 자녀 관계부터 시작해서 그 아이의 자존감 여러 가지를 우리는 잃고 있지만 사실 그건 당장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그게 점점점 쌓여가지고 어느 순간에 팍 터지게 될 텐데 이제 그거를 보지 못하니까 자꾸 얻는 것만 보게 되는 거. 결국은 어떻게 보면 외풍을 막아주는 존재가 아이들한테 부모님이어야 되고 마지막 어떤 비빌 언덕이 부모가 되어야 되는데 이게 약간 오히려 내풍을 이렇게 자꾸 <laughs> 그 아이들 만나면서 그런 부분을 좀 많이 느끼고 그런 걸 아이들이 좀 힘들어하는 게 참 안타깝더라고요.
이제 조 대표님 본인의 내러티브가 굉장히 유니크합니다. 어, 수학 삼십 점을 맞는 학생이었다가 반년 딱 육 개월 만에 전국 십일 등을 하셨다면서요.
네.
그거 어떻게 하실 수 있었던 거예요?
네. 아, 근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그 수학 삼십 점이 저는 뭐 일반고의 수학 삼십 점은 아니고요.
예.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자사고와 비슷한
맞아요.
어.
계열의 학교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제 이 삼십 점이 나온 거는 제가 저희 학교는 되게 의대랑 경찰대를 되게 많이 가는 학교, 그래서 이과가 수학이 되게 중요한 학교를 워낙 유명했어갖고 진짜 두 달 동안 겨울방학 때 중학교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는 겨울방학에 진짜 하루에 열 시간씩 수학만 했어요.
음.
그래서 아, 이 정도면 십 등은 하겠지 뭐 했는데 첫 시험 보고 삼십 점을 받았고 일 학기 내내 뭐 오 등급, 육 등급 이렇게 받은 거죠. 물론 그 학교에서 뭐 그 정도 받은 게 아주 나쁜 건 아닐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항상 나의 기대치, 나의 기준치가 있잖아요.
음.
근데 이 성적을 받고 일 학기를 딱 끝나고 나서 처음으로 들었던 감정은 아, 진짜 내가 죽어라 해도 안 되는 게 있네. 근데 사람이 그때 포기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포자가 되는 것도 사실은 뭐 다 떠나서 결국 내가 더 이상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도 내 수학 실력이 나아질 거라는 기대가 안 들 때 수학을 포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제 감정이 딱 그랬어요. 수학 때문에, 공부 때문에 워낙 스트레스를 받았고 아직도 제가 군대 다시 가는 꿈은 안 꿔도 수학 시험 이 주 앞둔 꿈은 제가 올해 삼십 대가 삼십 대 초반인데도 아직도 꿉니다.
아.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었죠. 그래서 이제 정신과에서 우울증 진단을 받았고, 근데 이제 그때 뭐 결정적 계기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뭐 제가 지금 이 일을 하는 이유랑도 맞닿아 있는데 저는 부모님이었어요. 저희 어머니였어요. 제가 우울증 진단 받고 집에 한 두 달 정도 칩거 생활을 하고 있을 때 어머니가 매일 아침에 밥상에 차려놓고 출근하시면서 이렇게 편지를 늘,
음.
어?
네.
뭐라고 써 있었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워딩이 저는 아직도 기억나는 말이 가장 많이 있었던 말이 기다린다. 언제든 괜찮다.
기다린다.
채권자네요.
<laughs> 네.
<laughs> 음, 기다린다.
그러니까 네가 뭘 해도 괜찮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또 한 줄의 얘기가 아마 그게 성장 마인드셋이랑 되게 맞닿아 있을 텐데 실패한 게 아니다, 아직 도달하지 못했을 뿐이다 라는 얘기를 계속해서 해주셨고, 그 이후에 이제 또 제가 이 썰은 되게 많이 얘기했던 건데, 제가 이제 친구 관계 막 그렇게 인기가 많은 친구 아니었어가지고 학생회장 선거 뭐 반장 선거 계속 나갔는데 떨어져가지고 이제 마지막 학생회장 선거를 나갔어요.
음, 음, 음.
근데 그때 어머니가 이제 저도 아 이번엔 진짜 포기해야 될 것 같다 얘기를 했을 때 제가 어릴 때부터 이렇게 해왔던 아주 작은 성취들을 다 읽어주셨죠.
음.
뭐 어릴 때 뭐 무슨 딱지치기 대회 나가 상 받은 것부터 뭐 어디 체육대회 나가 상 받은 거, 그러면서 해주신 얘기가 이거 다 그때는 분명히 네가 할 수 있을까? 이거 가능할까 생각했던 일들인데 결국 너 해냈지 않냐. 이번에도 그러니까 방법을 찾고 어, 노력을 하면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제 마음속에 있던 그런 아, 진짜 이게 될까? 그 생각이 좀 사라졌죠. 그러면서 실제로 학생회장이 됐고, 그러면서 저에게 많은 전환점들이 생겼어요. 결국 아, 내가 꽤 괜찮은 사람이구나. 내가 꽤 잘해왔고 내가 지금도 나아지고 있구나. 그러니까 항상 남들과 비교하면 나는 부족해 보였지만 어제 나, 작년에 나, 지난달에 나하고 비교하는 어떤 관점을 가지게 되면서, 그러면서 마인드셋이 단단해졌고, 이후에 말씀하셨던 뭐 메타인지 이런 여러 가지 공부에 대한 제가 부족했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도장 깨기를 한 거죠.
아.
그러면서 이제 딱 일 년 걸렸던 것 같네요.
지금
아, 우리 어머니하고 완전 다르네.
어.
저희 어머님은 죽으면 계속 잔다. 어? 죽으면 계속 잔다.
죽으면 계속 잔다.
어, 졸고 있었더니 바로 그냥 아메리카노 한 접시 나오고 바로 야 죽으면 계속 자.
아. 음.
알았지? 그리고 두 번째, <laughs> 어차피 죽으면 썩어 문드러지면 아끼지 말고 써라.
어. 혹시 저희 어머니하고 같은 분 아니시죠?
같은 분일 수도 있어요.
<laughs> 잃어버린 동생 아니죠?
연배가 차이가 좀.
어?
그리고 마지막이 <laughs> 서울대만 가면 미스코리아가 줄 선다. 뭐 이런 거.
아.
아, 정말 어떻게 줄 정말 서, 서던가요?
저희 집은 아니 제가 줄 옆에 가서 쓰기도 힘들어요.
<laughs> 이성적인 어머님, 감성적 접근을 하신 어머님,
<laughs> 네, 그렇죠.
음.
작가님은 어떤 엄마셨나요?
저는, 저는 하나인데 감성적인 아들과 <laughs> 이성적인 아들이 있었어요.
아,
어, 어.
이 아이를 키우려고 하기 전에 나를 좀 들여다봐야겠다가 제일 첫 번째였어요. 뭐 공부 끝나고 이제 놀아 쉬어 그러면 하나이는 밖으로 <laughs> 나가는데 하나이는 방에 들어가서 책을 편단 말이죠. 그럼 제 기준에서 보면 나가 놀아야지 그게 정답인데 얘는 왜 들어와서 이걸 할까? 그 내성적인 아이를 키우면서 저하고 달라서 많이 힘들었지만 비슷한 아이는 오히려 쉬웠죠. 그래서 이런 생각해요. 뭐 머리가 좋고 공부를 좋아하는 아이는 어떤 엄마가 키웠어도 좀 쉬웠겠지만 아까 말씀하신 네, 좀 공부하면서 키워야 될 친구가 있고요. <laughs>
아이들마다 수용 범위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좀 F형의 애들은 수용 범위가 되게 작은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터치를 해줘야 되는 게 있고, 어떻게 보면 소영 같은 분들은 이 수용 범위가 어느 정도 더 이렇게 스펙트럼이 넓은, 결국은 이 수용 범위 안에서 이 관계라는 틀이 벗어나지 않게 해줬다는 사실은 다 모든 분들의 공통점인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 수용 범위 밖에서 이제 아이가 감당할 수 없는 방식으로 결국은 관계라는 그릇을 깨뜨리는 것.
음,
그러니까 방법은 여러 개겠지만 본질은 결국 관계라는 아이들마다 다른 수용 범위의 관계라는 틀을 깨지 않는 것.
음.
그거는 뭐 어느 분들이나 다 마찬가지가 아닐까.
음, 그걸 깨면은 이제 아이가 힘들어지는 거죠.
그렇죠.
공부 잘하는 이제 아드님 두 분이 첫째는 이과, 둘째는 또 문과.
네. 네.
거기에서 또 이제 각각 이제 최고의 학교로 갈 수 있게 키워내셨는데 공부 잘하는 기질이라든지 그런 아이들은 따로 있다고 보시나요?
어, 저는 기질은 어려서 보인다고 생각해요.
음.
근데 엄마 입장에서 그 기질이 마뜩치 않으면 잘 안 보려고 그래요. 그건 자꾸 잊어먹고 좋은 기질만 키워주고 싶죠.
음.
그런데 이 아이가 성장하면서 제일 중요한 건 아무도 보이지 않는 약점의 기질이 계속 가다 보면 결국 거기서 탈나거든요. 초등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 어느 날 뵈러 갔더니 선생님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우리처럼 오십 중반이 된 초등 교사 생활을 하면 교탁에 딱 앉아서도 아이들이 보인다. 수학을 풀어라 하면 어느 녀석은 수학만 열심히 풀고 어느 녀석은 옆에 아이가 몇 개 문제를 풀었는지 돌아다니면서 검사를 한대요.
음.
자기 건 안 풀고. <laughs> 그러면 아, 쟤는 진짜 인간관계 좋아서 그런 거 잘하겠구나 해서 기질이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왜 부모들이 못 보지?
어, 어. 음.
부모들은 왜 안 보인다고 하죠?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를 보려고 노력했어요.
음.
똑같은 엄마지만 엄마가 어떻게 대하고 관찰하느냐에 따라서 아이의 기질이 잘 발전하기도 하고 아니기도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보자.
음. 음.
그래서 기록을 시작한 거죠. 이 아이가 똑같은 행동에 보이는 태도, 똑같이 수학을 푸는데 얘는 경쟁 욕구가 너무 강해요.
음.
그래서 큰 학원에 가면 잘할 수 없잖아요. 애들이 많으니까. 그럼 맨날 무너져요. 그래서 동네에 있는 세 명 다니는 보습학원에 넣었어요. 그러니까 맨날 일 등을 하는 거예요.
어.
막 근자감이 막 커지죠. 근데 혼자 내성적이고 꽂히는 아이는 그럴 이유가 없었죠. 큰 학원을 가도 남을 신경 쓰지 않고 본인 공부하니까.
음.
그래서 아, 이게 기질에 따라 다 방법이 달라질 수 있겠구나.
말씀하신 부분이 되게 좀 저는 와닿는 게 용의 꼬리가 되는 게 나은 애들이 있고 뱀의 머리가 나은 애, 되는 게 나은 애들이
음.
음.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예를 들면 애들이 떠들고 있으면 앞장서서 약간 떠드는 그런 공부 안 하는 그런 기질.
아, 아.
그러니까 주변에 되게 휩쓸리는 남 의식 많이 하고.
음.
그- 그래서 저는 제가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갈 때 아, 여기를 선발학교로 꼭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왜냐면 그 분위기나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니까. 근데 보통 왜 그런 질문 많이 하잖아요. 결국 고등학교 어디를 보내야 되느냐. 이게 이제 현실적인 중등 부모님들의 고민인데 저는 그런 말씀하신 기질이 사실은 우리 아이를 어떤 예를 공부를 좀 한다고 했을 때 선발학교를 보낼 것인가 아니면 집 가까운 뭐 일반 학교로 보낼 것인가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좀 기준이 아닌가.
소장님이 그건 아마 전문가 아니실까요?
와, 완전 전문가시죠.
기질이요?
부모의 머리를 닮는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어, 닮아요. 닮긴 닮는데 두 부 내외가 공부를 잘했다고 해서 잘하는 애만 나오지는 않아요. 네, 그거는 확실해요.
네.
그래서 일란성 쌍둥이를 제외하고 제 경험상으로 이렇게 형제 자매 남매인데 애들이 다 똘똘하네 이런 경우는 거의 손에 꼽아요. 어, 거의 대부분 누구는 잘하는데 누구는 뭐 다른 걸 잘하고 이렇게.
음.
음.
이게 사실 생물학적으로 더 맞죠. 공부가 덜 중요해지는 시대가 되면은 다 멸종할 거 아니야. 얘는 공부만 하는 애들은.
음.
그래서 그게 마땅한데 어머님들은 이제 다 공부 잘했으면 좋겠다.
아.
그러니까 서울대만 보내고 카이스트 보내고 이러신 분 집이 되게 이상한 거예요.
음.
어, 이상한,
네.
죄송합니다.
예, 예.
한 명은 <laughs> 서울대를 가지만 한 명은 음악을 하고 한 명은 뭐 친구를 잘해서 이게 사실 더 훨씬
이상하겠군요. 네. 그렇죠.
어, 어.
보편적이에요.
지금 대표님 말씀 들으니까 무적성 또는 색깔이 없는 무컬러 이런 아이들은 이런 데를 가야 된다.
어, 어.
음.
소위 의대 얘기를 하시면서 이제 딱 그 부분을 짚어주셨는데 이 부분 한번 자세히 듣고 싶습니다.
네네네. 네. 공대를 가면 창의적인 생각이 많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의대를 가서 창의적으로 막 마음대로 고치면 <laughs> 위험할 수 있어요.
어, 환자를 실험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딱 배운 대로 그대로 정석대로 딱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말 잘 듣고 모범적이고 실수 안 하고 그야말로 잘 길러진 모범생이 가는 게 저는 의대라고 생각하고, 특별히 내가 막 어, 컴퓨터 공학에 관심 있다, 내가 기계공학에 관심 있다, 그리고 그쪽으로 편향돼 있는 두뇌면 거기 가는 게 맞아요.
음.
엔지니어가 훨씬 큰 기회를 만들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시키는 대로 하고 어, 특별히 뭐 이과성 문과성도 이렇게 어느 쪽으로 편향돼 있지 않고 하라 그러면 하고 먹으라면 먹고 자으라면 자고 숙제라면 숙제하고 실수 안 하고 주의력 좋아서 시험 때 잘 정확하게 맞추고 이런 사람이 의사해야 되니, 뭐 이렇게 쏠려 있는 관심사가 있다고 하는 애들은 그런 의대를 비추하고 특별한 거 없고 시키는 대로 열심히 할게요 하는 아이들이 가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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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한마디로 본인 학생 스스로 정말 이걸 정말 하고 싶다라는 게 뚜렷하지 않고 시키는 대로 학교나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그걸 잘 소화해서 공부 잘하고 예.
음, 그럼요. 잘 듣고, 네, 나중에 와이프 말 잘 듣고 장모님 말 잘 듣고 뼈 빠지게 의사하고 <laughs> 이런 거죠.
아. 음. 예. 어, <laughs> 그런 친구들을 의대뿐만 아니라 법률 쪽, 금융 쪽 이쪽으로도 말씀을
네. 아,
음.
하셨었어요. 어떻게 보세요?
그거는 어떤 차원이냐면요.
예, 예.
아주 이과, 이거는 뭐 기계, 물리, 전기전자, 재료, 화학 막 이런 사람들.
네. 네.
아주 문과, 인문, 역사, 철학, 언어 막 이런 사람. 사실 이쪽보다는 가운데가 훨씬 많아요, 세상에.
아, 네.
네, 근데 가운데인데 문과라고 우리가 착각하는 게 금융, 법률, 경영경제, 법률, 뭐 심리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과라고 착각하는 게 뭐 산공, 통계, 또 뭐 의료 뭐 이런 쪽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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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가 나오면 저는 이건 가운데라고 생각해요.
어.
문과도 이과도 아닌 이런 융합적인 섹터가 적절한 직업을 저는 금융, 법률, 의료라고 보는 거죠.
음, 음.
네.
챗 지피티가 나오면 가장 이 챗 지피티가 영역을 잠식할 수 있는 분야가 이제 의료와 어, 법률이라고 해요. 그러면 소위 지금 가장 공부 잘한다는 아이들이 가는 의대와 법대 이쪽 영역부터 어떻게 보면 치고 들어오는 거거든요. 정말 뜬금없는 질문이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변호사이신데 저녁을 먹으면서 물어봤어요. 이제 앞으로 직업이 참 위험해지겠네요. <laughs> 라고 이제 제가 말했더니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변호사를 에이아이가 대체하는 경향성은 있겠으나 판사의 마음을 움직이는 일 퍼센트의 변호사는 존재할 것이다.
음. 어.
사람 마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직업이든 그 직업의 많은 부분이 에이아이가 대체가 되지만 그 안에 몇 프로는 사람의 힘으로 그것을 움직이는 그 리더 그룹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던 생각이 제가 나요.
음. 음.
그래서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음.
의사도 아까 말씀하신 사람에 따라 좀 다르잖아요. 어느 소아과 의사는 그냥 처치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뵌 분은 겨울에 아기가 추울까 봐 청진기를 불어갖고 이렇게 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아, 이분 안에는 사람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어, 어.
그리고 어느 직업에도 그 안에도 또 그렇게 좀 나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정말 많은 사람들이 교육 컨텐츠를 에이아이로 대체하려고 노력해왔고 노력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근데 쉽지 않아요.
음.
왜 쉽지 않냐면 결국 교육이라는 거는 휴먼 터치를 통해서 휴먼을 바꾸는 거거든요. 행동을 변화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음, 의료 시장이든 법률 시장이든 굉장히, 그러니까 시장이 크고 단가가 비싼 이유는 결국, 결국 굉장히 높은 리스크가 있기 때문이잖아요. 결국 그럼 그 리스크를 hedging하는 거는 높은 기술도 있겠지만 결국 우리는 그 사람에 대한 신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에이아이가 좀 대체하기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